올랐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면서 들어 올리는 연습을 좀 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자리 멀리뛰기 훈련하는 방법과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를 뛰는데 그 리듬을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학교에 이제 등교했을 때 제자리 멀리뛰기를 한 2개 반 정도가 뛰어봤는데 일단 그 손동작과 이렇게 협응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좀 나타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카프라이제 훈련이라고 해가지고 뒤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종아리 비복근이나 이제 가자미근 요쪽을 같이 훈련해서 순발력을, 점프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 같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자리 멀리뛰기 리듬을 가져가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전에 이제 영상을 보셔도 알겠지만 무릎을 굽힐 때 손을 밑으로 해서 뒤로 빼주시면 되고, 그리고 반대로 일어날 때 무릎을 피면서 손을 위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때 이제 선생님이 손을 앞으로 빨리 던지라고 했던 이유는 우리가 이제 정지했던 동작에서 움직이는 동작으로 바꾸는 그 관성을 좀 빨리 가져가기 위해서, 관성을 빨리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을 먼저 보냄으로 인해서 운동량이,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가 전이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위해서 빨리 이제 보내라고 했는데, 이 부분을 많이 어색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좀 익숙해질 때까지 같이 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손을 많이 이제 뒤로 이제 좀 많이 좀 뻗어서 큰 힘으로 가져오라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뒤로 이제 뻗는 과정에서 손을 높이 들려다 보니까 엉덩이를 같이 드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하체의 힘을 쓸 수가 없어서 엉덩이를 밑으로 내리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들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 지금처럼 손을 뒤로 가져왔다가 앞으로 큰 힘으로 빨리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의 또 팁을 드리자면은 결국에는 이런 기록을 측정하는 거는 미끄러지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잘해도 미끄러지면은 기록에서 큰 손실을 보기 때문에 들어오시기 전에 이제 뒤쪽에다가 선생님이 이제 수건 같은 걸, 젖은 수건을 이제 깔아 놓을 거예요. 젖은 수건에다 발 밑바닥을 좀 깨끗이 닦고 들어오셔서 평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냥 연습용 검은색 이제 고무로 된 제자리 멀리뛰기 판이 이제 밑에 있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평가 보실 때는 그 가람쌤이 그 영상 올리셨던 것처럼 제자리 멀리뛰기 그 센서로 된 게 있거든요. 그 센서로 된 거, 가람쌤도 그냥 고무판에서 하셨던 것 같네. 네, 어쨌든 저희 센서로 된 그 체대 입시반 아이들이 그 연습할 때 쓰는, 그 측정할 때 쓰는 그 센서로 된 제자리 멀리뛰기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평가를 볼 거니까 그거는 이제 그때 가셔서 똑같이 하시면 되고, 평가 보실 때 또 주의하실 점 하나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게 아무래도 이제 점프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발목이랑 무릎 그리고 허리에 충격이 많아요. 그래서 들어오시기 전에 충분한 웜업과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고 준비 운동을 좀 충분히 좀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셔서도 처음에 점프를 뛸 때 내가 최고 기록을 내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가볍게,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가 만점이 2m 40으로 알고 있는데 2m 40을 뛰겠다라고 하면 2m 40을 보고 뛰는 게 아니라 연습 때에는 한 2m나 한 2m 20 정도만 보시고 가볍게 툭 뛰시고 이런 느낌으로 그냥 모션만 가져가시고, 나중에 실제로 뛸 때를 한 두세 번 정도 모션 정도 하시고 이제 무릎이랑 이제 허리에 이제 충분한, 발목에 충분한 웜업이 되면은 그 뒤에 좀 이렇게 기록을 내기 위해서 좀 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이제 카프 raise를 이제 활용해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하기 위한 트레이닝을 할 건데요. 말 그대로 그냥 카프 raise는 그 카프 raise라는 운동 자체가 그냥 뒤꿈치를 뜀으로 해서 뒤에 종아리 쪽을 자극하는, 이런 식으로 자극하는 운동인데, 이렇게 보여주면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올랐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들어 올림으로 인해서 이제 종아리근을 자극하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발목으로 밀어내는 힘을 이제 키우는 운동인데, 일단 우리는 제자리 멀리뛰기 이제 나가는 모션을 적용해가지고 연습을 할 거라서 옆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프 raise 운동은 그냥 뒤꿈치를 전체를 다 붙인다. 일단 원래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발을 조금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고 하는데, 이제 저희는 결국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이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본인이 제자리 멀리 뛸 때의 발 간격 정도를 맞춰서 쓰시면 되고, 대부분이 한 어깨 넓이 정도 되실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발바닥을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 뒤꿈치를 끝까지 최대한 발끝으로, 앞꿈치로, 거의 발가락 정도가 되겠죠. 발가락 버티시고 끝까지 밀어주시는 이런 운동이 되겠는데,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제 어쨌든 전방 45도 방향으로 날아갈 거니까, 앞으로 점프를 할 거니까 몸 자세를 약간 그런 식으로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 중에 하나가 뒤에 이제 아킬레스건부터 여기 종아리 이 비복근 있는 요 가자미근까지 이쪽 전체를 다 스트레칭 시켜주시면서 훈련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들어오시기 전에 벽 같은 걸 잡고 뒤꿈치를 쭉 밀어주시고, 반대도 충분히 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는 몇 초 안 했지만 충분히 한 10초, 20초 충분하게 풀어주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제가 점프할 때 발목이 그냥 붙은 상태로 날아갈 수 있는, 앞으로 점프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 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지 발이 지면에 다 그러니까 붙어 있어야지 그 마찰력으로 여러분도 흔히 알고 있는 그 작용 반작용의 원리를 통해서 이 마찰력을 극대화시켜야지 제가 갖고 있는 힘을 그대로 에너지로 쏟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을 최대한 붙여서 끝까지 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 그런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붙여서 같이 훈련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멀리는 아니고 내가 날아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부하를 좀 자극을 느끼시면서 연습을 하시다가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이 텐션을 좀 빠르게, 좀 빠르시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결국에는 점프를 할 거기 때문에 얘가 수축하는 속도가 느리면은 저희가 그 순발력, 나가는 순간적으로 쓸 수 있는 힘을 높이는데 어느 정도 조금 효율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빨리 얘를 근수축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구력을 기르는 게 아니라 지금은 순발력을 요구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근수축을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익숙해졌어. 그래가지고 나는 좀 두 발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자극을 더 주고 싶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한 발로 하는 거. 한 발로 할 때는 그러면 한 발은 들고 있느냐? 그냥 가볍게 뒤에다 두시면 돼요. 가볍게 두시면 되고, 제 뒤꿈치 쪽에다 그냥 가볍게 두시면 되고, 똑같이 한 발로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돼요. 반대발도 바꿔서 이런 식으로 잡으시고 올리시면 되고. 자, 선생님 지금 이제 몸의 각도를 좀 많이 신경 안 쓰고 하긴 했는데, 여러분 같은 경우는 최대한 하실 때는 제가 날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점프했을 때의 상체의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 내가 흔들리지 않게 그대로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이용한, 원래 이제 이런 블럭 같은 거 위에 올라가서 이제 훈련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제가 다 지면에 땅에 닿더라도 이런 식으로 밀어주고 끝까지 가져갈 수 있게, 네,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셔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뭐 집에 이런 계단이나 아니면은 이게 발에 깔 수 있는 블럭 같은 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발 밑에다 두고 훈련하시는 것도 좋은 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쿼트 점프, 그 다음에 아니면 지금 calf raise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여러분이 좀 순발력을 기를 수 있는, 대부분이 보면 이제 하체 쪽에 관련된 이제 순발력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키워서 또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